지난번에 이사를 다 마무리해놓고 여기 보세요. 못 보던 녀석들도 영입돼 있고 그러죠? 이거 보세요. 이거 얘 작업하는 거 보세요. 이게 작업하는 거예요 이게? 생긴 거 봐봐. 이거 진짜 완전 <laughs>
아니, 새 집 공개하자마자 왜 이러는 거야?
뭐야? 와주는 걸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. 이거 그냥 지가 와가지고 돈 다 떨구고 가는 녀석들이야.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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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돈 대주러 왔어. 돈 대주러 왔어. 이거 보세요. 완전 고마운 녀석들이야.
그런데 누군가 건드리지 말아야 할 녀석을 건드리.
왜 와? 잠깐만, 누가 쟤 때렸어? 누가 쟤 때렸어? 아, 저 녀석을 누가 쏴버렸어.
한번 잘못 건드렸다가 완전히 아작나버린 펠들의 모습.
아, 기가스피어. 아, 그만 피해 이 새끼.
못 들은 걸로 합시다. 모든 펠들이 쓰러진 탓에 박스에 있던 펠들까지 마구잡이로 꺼내 쓰는데
다 잡아. 다 재정비해. 와, 이씨.
이제 다시 볼을 던져볼 때가 된 것 같다.
아우, 좀 잡혀라 좀. 안 잡힌다. 죽었다 깨나도 안 잡힌다. 죽었다 깨나도. 망했는데? 수많은 희생이 있었다. 나 내 게임 멈췄어. 저기요, 저 게임이 멈췄어요 지금.
집들이 맛있게 잘 했네요.
이게 집들이에요 무슨. 아이고, 차라리 롤백이면 나올 수도? 너무 많이 죽었는데?
다시 돌아왔더니 펠들은 여전히 모두 쓰러져 있는데
잡은 걸로 안 나와 설마? 와, 잡힌 걸로 안 나와 있어. 와, 진짜 역겹다. 쟤 왜 저래? 이거 뭐야 이거, 왜 이래 이거?
뭐에 홀린 듯 미친 듯이 밥을 먹는 펠들.
이거 왜 이래요 이거?
갑자기 찾아온 테러 때문에 트라우마가 찾아온 펠들이 걱정된다.
그렇다면 치유의 종소리를 들려주자.
불 붙이기 시작한다. 정신이 들었구나. 지난번에 너무 좁게 살았거든? 넓게 살아보자 이번에.
2,000 years later.
와, 야, 랜드마크 아니에요?
아, 뭘 또 배가 고파. 미안하다. 좀 빼가야겠다 이거.
술집을 만들었습니다. 노력한 팔들은 그곳을 보며 어쩌면 자신들도 한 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내심 기대해봅니다. 하지만 현실은 열매까지도 빼앗기는 현실이었습니다.
나중에 더 좋은 걸로 채워넣어주면 되잖아요. 닭고기 해주고 양고기도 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요리는 이번엔 내가 직접 할게. 펠 안 시키고 사장이 직접 대접하는 특제 요리야. 그리고 저 님들한테 얘기 안 했는데 저 얘 강화도 시켰어. 플러스 4인 거 보이죠? 원래 이거 다 0인데 이 꼬꼬 내가 끝까지 키우고 싶어서 공격력이야. 공격력 몰빵했어. 별도 달아줄 거야 이 녀석. 그리고 이거 강화 별 달라면은 똑같은 꼬꼬를 한 4마리인가 5마리인가 갈아 넣어야 되더라고? 여기다가 이제 이 꼬꼬 있잖아. 베이스. 그리고 여기다가 엑기스로 하나, 둘, 셋.
농축 재료로 무심코 첫 꾸꾸를 선택해버린 치리스.
이렇게 하면은 농축할 수 있어요. 소중한 희생을 위해 펠이 강화되었습니다. <laughs> 첫 꼬꼬 희생되었다. <gasps> 그러네?
이름은 바꿨을지언정 절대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첫 꾸꾸는 그렇게 어이없게 가버리고 말았다.
아, 몰랐다. 아, 어떡해! 첫 꼬꼬를 내가 농축시켜버렸어. 그냥 꼬꼬인 줄 알고. 아, 내 꼬꼬 어떡해! 멍청한 놈아!
라고 꼬꼬닭고기를 튀기며 말했다.
아니, 그 꼬꼬를 왜 갈았을까? 아, 정말. 아니, 의지는 뭐 왕꼬꼬로 이어지니까 상관은 없는데.
나 고우인데 나도 저렇게는 안 할 듯.
넘어가자. 이거 갈라고 하는데 이거 버그 있던데? 그 보스가 원래 안 잡혀야 되는데 보스를 잡으면은 피 3만짜리 보스가 피 3만짜리 보스를 진짜 데리고 다녀요.
이 버그를 발생시키려면 선행 조건으로 무고한 사람을 두들겨 패야 하는.
클리어 판정 안 뜬다고요? 아, 다시 잡아야 돼 그러면?
자경단에게 쫓기는 중에 밀렵단의 탑으로 들어가 보자.
경비원 총 보스가 맞아야 된다고요? 아, 그래요?
이 녀석들이 쏘는 총이 보스에게 맞는다면
아, 제발. 쟤 이상한 거 같은데? 지금 저 상태 아니야? 된 거 같은데? 이때 그리고 던지면 된다는데? 와! 근데 이러고 죽어야 돼. 여기가 아마 그냥 빠져나가는 게 없을걸요? 에, 그러고 죽으면 된대. 빨리 쏴! 아, 빨리 쏴 좀! 씨.
<laughs> 이게 얘가 피가 3만이어서요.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은 게임이 쉬워져도 너무 쉬워져요. 딸려있는 애는 뭔지냐고요? <laughs> 아니 쟤 그대로 일하러 간다. 왜 일하러 가? 너 위에 있는 애랑 같이 <laughs> 일하는 거야 지금? 관상용 케이지를 만들어줄게. 죽은 패를 케이지에 넣으면은 넣었다 빼면은 부활한다? 아, 그런 거 있어요? <laughs> 혼자 있으면은 적적하니까 네 친구들 넣어줄게. 노예 새끼 뭐지 그니까? <laughs>
안녕하세요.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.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?
필요 없어요! 가세요! 간판 하나 만들어볼까? 간판 편집. 일부 기호나 금지 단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래요?
그래서 테스트 해보기로 했다.
왜? 일부 단어 쓰지 말라며. 야, 왜 되는데? 왜 되는데? <laughs> 한국 욕을 모르는 거 아니? 안녕하세요. 왜 되는데? <laughs> 그러면 되는데? 아, 근데 이렇게 나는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?
안녕하세요. 방송국에서 왔습니다. 인터뷰가 안 되면 방금 쓰신 표지 좀 촬영해 가도 될까요?
가셔 가셔! 돈 좀 두둑하게 챙기고 다시 와요. 여기는 <laughs> 사유지입니다. 진짜 잡을까요 이제? 그 보스죠? 찐보스 이제 찐보스.
데려갈 거 없으면 철옹성의 책사랑 돌격대 모시기 데려가면 깡공이랑 깡방 올라감.
달선이 자꾸 땡땡 치더니. 철옹성의 책사랑, 철옹성의 책사요. 아까 그 꼬꼬 있잖아. 그 꼬꼬가 철옹성의 책사였어. 원해서 죽인 거. 아니 나 진짜 그 꼬꼬 그냥 다 잡꼬꼬인 줄 알았어요. 이름 안 읽었어. 이름을 안 봤어 아예. 알면 그랬겠나. <laughs> 진짜 몰랐으니까. 몰랐으니까. 끝내자.
이제 이 녀석이랑 그만 볼 때도 되었다.
죽어라. 우와! 잘했다! 꼬꼬야 잘했다! 잘했다! 넌 영웅이야. 넌 영웅이야. 잘했다. 아, 뭐야 이거. 아, 워프가 여기 있었네?
뭐야? 꼬꼬야 죽니 저거? <laughs> 아이 자폭이 왜 있어? 아, 꼬꼬닭이 자폭을 배워요? 넘어가자. 아니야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가만히 있어봐.
지나가다가 또 희귀패를 발견하고 만치.
이건 잡아야겠어. 야, 어딨어? 저기요! 아, 이거 아니잖아! 왜 점점 올라가냐고! 아니, 이게! 잠깐, 이거 왜 이래, 이거!
마땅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 허겁지겁 나무 벌목 중이다. 오늘따라 얼리 액세스 게임의 맛을 깊게 맛보고 있는 치리스.
나무에 걸린 고양이니까 119 불러줘야 된다고?
A few moments later.
어, 저 내려왔다. 저 내려왔는데? 잡아라. 너 인간적으로 이렇게 고생시켰으면 너 무조건 잡혀야 돼. <laughs> 이런. 어디까지 굴러가나 보자. <laughs> 이거 왜 끝도 없이 굴러가 이거? 왜 이래 이거? <laughs> 아니 진짜 끝이 없는 건가 이거? 부력이, 아 이거 <laughs> 진짜. 아 영원히 고통받잖아 이거.